여러분 안녕하세요. 궁희신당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어, 쥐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나이별로 운세를 좀 봐드릴 거예요. 자, 이제 쥐띠 여러분들이 삼재가 들었어요. 삼재가. 그래서 아, 이거 삼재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걱정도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제 보면은 어, 쥐띠 여러분들 삼재라고 해도 그냥 묵묵히 열심히만 하시면 또 나쁘진 않으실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, 또 스물여덟 살 여러분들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뭐 아직 젊으신 나이고 또 근데 한참 직장으로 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스물여덟 살 쥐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그래도 직장운으로 나쁘지 않으세요. 뭐 이직도 있을 거고, 이제 뭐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취직으로 운이 나쁘지 않으시니까 여러분들이 좀 준비를 많이 하셔서 좀 회사나 어떤 직장 여기 여러 군데 이렇게 손을 내밀어 보면은 또 여러분들이 또 좋은 직장을 들어갈 운이 있고, 연애운도 나쁘지 않으시네요. 연애운도 좋아요. 뭐 소개가 됐던 뭐가 됐던 우연치 않게 이렇게 인연이 되는 그런 기운입니다. 근데 단지 조심할 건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여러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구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구설 같은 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어, 또 이제 마흔 살, 마흔 살 여러분들을 얘기를 해드리면 음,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삼십 대에서 사십 대로 이제 넘어오는 또 시기가 됐기 때문에 약간의 새로운 어떤 변화, 도약, 이런 준비 과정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사십 대 여러분들, 글쎄요, 제가 볼 때 금전으로는 나쁘진 않으셔요. 금전으로는 나쁘진 않으신데, 뭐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너무 과도한 투자라든가 이전 확장, 이런 쪽으로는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게 안 가는 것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위치에서 하시는 일을 좀 더 발전을 시키는 것이 나한테는 득이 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또 아직 뭐 사십 대여도 결혼 안 하시고 이런 분도 많아요. 근데 연애운도 좋으십니다. 이제 소개운이 더 좋으시네요. 소개, 지인의 소개라든가. 그래서 연애로도 괜찮으실 거고, 근데 이제 한, 한 가지 또 보자 그러면 지금 부부간에 어떤 고민 갈등이 있는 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는 좀 내가 조금 참는 게 나아요. 참는 게 안 살 거 아니면은 음, 그래야지만 가정이 좀 조, 좀 조용하고, 내가 조금 말을 아끼고 내가 조금 성급하지만 않다면 그래도 가정이 그렇게 확 깨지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삼재의 기운이 쥐띠 여러분들이 조금 좋은 분들은 좋고 안 좋은 분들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무리하지만 않으면 결과물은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너무 건강이나 이런 쪽으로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사십 대 나이가 됐으니. 그래서 건강 조금만 챙기시고, 또 이제는 또 쉰두 살, 쉰두 살 쥐띠 여러분들, 어, 장사하시는 분들 작년에 너무 힘들었습니다. 운 괜찮습니다. 음, 그냥 너무 큰 욕심만 안 낸다고 하면은 뭐 금전이라든가 이런 인간관계는 괜찮은데 한편으로는 약간 부부간의 갈등이 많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법정으로 뭐 소송이 가고 뭐 이런 상황들이 좀 있기는 해요. 근데 이별에 약간 그런 기운이 좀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나든 여러분들이 조금은 말도 조심을 해야 되고 내 행동, 의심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조금 뭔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내가 괜히 또 의심을 받고 이래서 내가 좀 신경을 많이 써, 쓰고 스트레스를 받으셔야 돼. 그런 다음에 또 남녀 관계에 있어서 뭐 이제 뭐 예를 들어 지금 다른 분을 가정이 있는데 다른 분을 만나고 있다, 이런 분들은 약간 구설에 망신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음. 하시는 일로는 그래도 흐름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으신데 부부간이 조금 문제가 많습니다. 근데 또 자손궁으로는 그렇게 나쁘진 않으세요. 그래서 뭐 다른 건 없어. 그냥 내가 조심조심, 올해는 조심조심 가자. 그러다 보면은 또 물 흐르듯이 조용조용히 넘어간다 그 소리가 나고, 약간은 이동이나 이런 뭐 직장이든 뭐 사업체든 뭐 이동을 하고 싶다 하면 이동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쥐띠 여러분들이 오십이 세가 조금은 갈등이나 고민이 많으실 걸로 보이는데 조금 침착하게만 행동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또 육십사 세, 육십사 세 쥐띠 여러분들은 음, 다른 건 다 그래도 괜찮아요. 근데 어, 사람 정리가 조금 돼요. 내가 볼 사람, 안 볼 사람 이런 정리가 좀 되는 것도 있고, 또 어찌 보면은 이 나이에 무슨 이혼이냐 하면서 고민도 하는데 약간 문서로 정리가 되는 한 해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심란한 기운은 많이 있어요. 하지만 본인들이 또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게, 어, 육십사 세 여러분들 자체는 몸이 많이 쇠약해지고 내가 자신감이 떨어지고 어디 가도 내가 설 자리가 없다, 이런 어떤 불안함, 이런 불안증 때문에 더더욱이 힘드실 것 같아요. 근데 좀 용기를 갖고 자신감을 갖고 과감하게 정리할 건 정리를 해버리시는 게 올 한 해가 편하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쥐띠 여러분들 나이별로 이렇게 운을 봐드렸는데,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사주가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좀 내가 걱정이 많이 되신다는 분들은 뭐 전화 상담, 방문 상담 가능하시니까요. 여러분들 또 문 또 똑똑똑 놓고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또 상담 잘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쥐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화이팅 하시고, 음, 그래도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조심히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